네 번째 바퀴, 베오그라드로. 자그레브역에 도착한 때는 이른 아침이었고 밤에 푹 젖은 무거운 몸을 이끌며 당신과 함께 열차에서 내린 사람들은 그 밖에도 분명 많았을 것이다. 그런데 플랫폼에 서서 옷깃을 추스르며 사방을 둘러보니 사람들은 어느새 냉랭한 새벽 공기 속으로 빨려들듯이 사라지고 없었다. 모래색 살갗의 건물, 그 자리에 안 어울리게 큰 소리로 지저귀는 작은 새들의 합창. 역에서 나온 당신은 무작정 걷기 시작했다. 맞은편에서 누가 오면 길을 물어볼 생각이었다. 오직 교회만 살아있는 것처럼 생생해 보인다. 그 밖에는 생명체의 기척조차 없다. 좌우로 시야를 가로지르는 벽이 이어져 있다. 한참을 걸어가자 마침내 벽이 끊기고 안뜰이 보였다. 스카프로 머리를 휘감은 여자 하나가 몸을 웅크리고 앉아 있었다. 대야 속에서 손을 움직인다. 빨래라도 하는 걸까? 여자는 인기척을 느꼈는지 얼굴을 들고 길가에 우두커니 서 있는 당신의 얼굴을 봤지만 웃지도 놀라지도 않고 마치 그 자리에 있을 리 없는 뭔가를 보고 만 것처럼 고개를 좌우로 흔들고는 이내 다시 대야로 시선을 돌렸다. 나는 여기에 있을 이유가 없으니 없는 거나 다름없구나 하고 당신은 생각했다. 여전히 잠들어 있던 다리가 조금 가벼워졌다. 당신은 불현듯 지난밤 발끝에 묘한 감각이 느껴졌던 것을 아주 오랜 옛일처럼 떠올렸다. 발목까지가 내 몸이고 거기서부터 끝까지는 크기가 안 맞는 신발을 대충 꿰시는 것 같은 감각이었다. 이게 정말로 내 발등, 발가락일까? 마비되어 있다. 차갑고 감각이 없다. 그래도 제발 자르거나 하진 마세요. 도끼를 손에 든 나무꾼의 구렛나룻이 보여 당신은 기겁하며 소리쳤다. 자르지 마세요. 그쯤에서 잠이 깼다. 어디선가 차 안으로 찬바람이 숨어들었고 그 기류가 마침 발에 닿았는지 발이 냉랭해져 있었다. 뚫어져라 응시하듯 발을 바라보고 있자니 냉기의 흐름까지 보이는 기분이었다. 복사뼈도 경계의 일종이다. 당신은 두 발을 배 쪽으로 끌어당겨 좌석 위에 누에고치가 되었다. 발레를 배운 유년 시절부터 늘 근육 이완 운동을 해서 몸은 남들에게 섬뜩하다는 말을 들을 정도로 유연했다. 당신은 벽이 끊긴 부분을 지나친 후에야 걸음을 멈추고 돌아가서는 여자에게 길을 물어볼까 했지만 망설임이 앞섰다. 말이 통하지 않는 건 딱히 걱정되지 않지만 우리가 같은 장소에 동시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인정해주지 않을 것 같은 불안이 느껴졌다. 그 막막 속에 나는 존재하지 않았다.
돌길에는 불규칙적인 모양의 작은 돌들이 어근 물려 있었다. 군데군데 삐딱하게 기울어진 돌이 있어 몇 번인가 발이 걸려 넘어질 뻔했다. 아래를 보고 걷기로 했다. 당신은 자기가 발을 끌면서 걷는 것을 알아챘다. 내가 언제부터 발을 끌며 걸었을까? 울퉁불퉁한 길의 굴곡보다 발을 들어올리는 폭이 작다. 이래서야 발이 걸릴 수밖에. 오늘 발바닥에서 불안이 느껴진 것은 이게 처음은 아니었다. 당신은 오늘 아침 야간 열차에서 플랫폼으로 내려설 때 가파른 계단이 무서워서 노인처럼 난간을 꽉 움켜쥐고 내려왔다. 고작해야 세 칸이고 차체와 플랫폼의 높이 차는 일 미터도 채 안 될 정도였지만 마치 건물 외벽에 설치된 나선 계단을 십 층에서 뛰어내려오는 것 같은 공포에 다리가 절로 움츠러들었다. 발이 닿는 지면이 늪지인지 수면인지 불에 달궈진 돌인지 탐색하듯 신발코로 찔러본 후에야 내렸다. 열차의 어깨에 걸터앉아 지상의 더러움을 모른 채 밤을 꿰뚫고 지나온 정령이 처음으로 땅 위에 내려설 때 발끝이 이렇게 붓고 파리해 보이지 않을까? 검은 고양이가 길을 가로질러 갔다. 당신 쪽은 쳐다보지 않았지만 당신이 걷는 속도를 정확히 가늠해서 너무 가까워지지 않게 스쳐 지나갔다. 앞에서 낡고 후줄근한 윗옷을 걸친 사십 대 남자가 걸어왔다. 당신은 말을 건넬까 했지만 너무 갑자기 정면에서 나타나는 바람에 주눅이 들어 시선을 피하고 말았다. 멀리서 활기찬 시장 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아 그쪽으로 걸어갔다. 길은 돌바닥에서 사람들의 발길에 굳게 다져진 맨땅으로 바뀌었다. 마을 중심으로 향하고 있는 건지 어떤지 자신이 없었다. 이리저리 헤매는 사이 공원이 나왔다. 나무숲 뒤편은 언덕이었고 거기에 죽 늘어선 건물의 창이 눈동자 없는 눈으로 당신 쪽을 내려다보았다. 높이가 꽤 되는 건물인데 층수는 삼, 사 층뿐이었고 세기를 견뎌온 칙칙한 벽 색깔은 금방이라도 비가 내릴 듯한 표정을 짓고 있었다. 하늘은 차츰 갰다. 당신은 언덕길을 올라갔다. 마을로 들어서자 사람이 많이 걸어 다녔다. 수많은 사람들을 보자 당신은 뭘 물어보려고 했는지 잊고 말았다. 길을 묻는다 해도 어디로 가는 길을 물을 것인가. 당신은 이 마을 어디로 가고 싶은 걸까? 갈 곳이 아무데도 없다. 숙박을 하지 않고 그날 야간 열차로 베오그라도로 향할 예정이었다. 환한 낮 시간을 마을에서 보내고 또다시 밤의 시간으로 돌아갈 셈이었다.
뒤에서 젊은 남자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말을 건넸다. 당신이 돌아보니 물빛 와이셔츠의 단추를 목까지 채운 스무 살가량의 청년이었는데 뭘 찾으시나요? 라고 예의 바르게 물었다. 러시아어였다. 당신은 그 당시 러시아어를 공부하고 있어서 뜻을 이해했지만 대답이 막혔다. 하고픈 말을 러시아어로 번역할 수 없는 게 아니라 하고픈 말이 없었기 때문이다. 나는 어디로 가고 싶은 걸까? 어쩌면 하고픈 말은 있었는지도 모르겠지만 그것은 아직 언어의 영역에 도달하지 못했다. 말이 되기 이전에 뭘 찾고 있는가의 내용은 어떤 것일까? 야간 열차의 선로 소리 같은 걸까? 당신은 고심한 끝에 관자놀이에서 없는 지혜를 짜내어 이 마을을 구경하고 싶다고 대답했다. 청년이 자기랑 같이 미술관에 가겠느냐고 물었다. 당신은 망설임 없이 가고 싶다고 대답했다. 미술관에 가고 싶지 않을 이유가 없다. 마침내 갈 곳이 정해지자 마음이 놓였다. 게다가 이 마을 사람과 대화로 이어지면서 가까스로 스쳐 지나가는 바람 같은 존재에서 방문자로 탈바꿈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청년이 데려간 곳은 미술관이라기보다는 사회복지센터 같은 곳이었다. 입구에 매직펜으로 공산당 청년부 회화전이라는 글자가 적혀 있었다. 청년은 옆에 서서 당신의 시선을 열심히 좇으며 그림을 한 장 한 장 설명해 주었다. 슬롯 머신 같은 기세로 말이 튀어나오는 그 설명은 잘 이해가 가지 않았다. 그림도 막막에 와닿지 않았다. 이따금 청년의 얼굴이 선명하게 떠올랐다. 우유를 굳힌 것 같은 피부, 연어 조각 같은 입술. 착실하다는 건 이런 모습을 두고 하는 말일까? 머리카락 한 올을 뽑아 조사해도 좋은 사람일 거라는 느낌이 든다. 그러나 완벽하게 좋은 사람은 절대로 나쁜 짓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뚱맞은 의문이 불현듯 싹트기 시작하며 당신 머릿속에 떠올랐다. 예를 들면 좋은 사람은 당신을 인적이 드문 뒷골목으로 끌고 가서 때리고 돈을 뺏어가는 짓을 절대 하지 않을까? 하지 않는다면 그 이유는 뭘까? 아니면 상황에 따라서는 그런 짓도 할 수 있을까? 그림을 다 둘러본 후 즐거운 여행이 되길 바란다고 곤란한 일이 있으면 전화하라며 종이조각에 연필로 전화번호를 써서 건네주었다. 당신이 쓰는 숫자와 똑같은데도 상형 문자처럼 보였다. 번호를 메모할 때 종이조각을 찾지 못해 애를 먹었다. 주머니를 여기저기 뒤적였지만 신분증 같은 것과 지갑뿐이었고 가까스로 찾아낸 영수증은 모두 필요할 법한 것들뿐이라 당신은 주변에 광고지 같은 게 있겠지 하며 회관 출구 언저리를 돌아봤지만 그런 것은 전혀 눈에 띄지 않았다. 이 나라에는 쓸데없는 광고 같은 게 거의 없다는 사실을 그때 처음 알아차렸다. 청년은 쓰레기통 안을 들여다보더니 버려진 신문 한 귀퉁이를 찢어 거기에 번호를 적어주었다.
마을 광장 분수대에 대학생으로 보이는 남녀 몇 명이 앉아있어 당신도 자리를 잡고 앉았다. 다리가 아팠다. 그러자 여학생 하나가 슬며시 다가오더니 오늘 날씨가 따뜻하네요. 라며 친구처럼 말을 건넸다. 우아한 영어였다. 집이 근처에 있다느니 이제 곧 국제음악제가 열린다느니 하는 얘기를 들려준 후 우리나라에서 만든 라디오나 카메라는 성능이 안 좋은데 그런 우리를 경멸하세요? 라고 물었다. 당신은 그런 질문을 받아본 적이 없어 대답하기 곤란했다. 너무 난처한 나머지 나는 성능이 안 좋은 기계가 좋다고 말해버렸다. 왜 그런 말을 했는지 당신 자신도 알 수 없었고 그런 말을 한 것은 그때뿐이었다. 이제 어디로 갈까 하며 주위를 둘러보고 있으니 또다시 누군가 말을 건넸다. 이번에도 스무 살가량의 청년인데 껌을 씹는 듯한 입매, 기름으로 매만진 머리칼, 노타이 셔츠, 홀쭉한 허리, 청바지. 어딘지 모르게 불량한 기운이 감돌았다. 건네는 말도 자기식 영어였고 당신이 러시아어로 대답하자 얼굴을 찡그리며 러시아어는 싫다고 말했다. 당신은 영어로 대화하기로 했다. 유고슬라비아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을 대접해주겠다고 하기에 따라갔더니 피자 가게였다. 지름 십오 센티미터짜리 피자를 알루미늄 포크로 누르고 나이프로 쓱쓱 문지르듯 잘랐다. 당신은 속으로 슬라브와 이탈리아가 잘 연결되지 않는 기분이 들었다. 청년도 아무 말 없이 먹는 데 열중했다. 다 먹고 나자 이번에는 재미있는 영화를 보러 가자고 했다. 그를 따라가니 박물관 같은 건물 앞에 젊은이들이 늘어서 있었다. 청년이 표를 사주었다. 내부의 벽도 빛이 바랬지만 역사적인 품격이 느껴지는 건물이라 이렇게 훌륭한 영화관이 있구나 하며 당신은 내심 감탄했다. 크레용 같은 색조로 화장한 여자애들이 두세 명씩 모여 있었다. 이쪽을 몰래 관찰하는 아이도 있는 것 같았다. 안으로 들어가서 자리에 앉자 잠시 후 영화가 시작되었다. 시작하고 보니 홍콩 액션 영화였다. 당신은 지금껏 그런 영화를 본 적이 없었다. 슬라브와 홍콩이 잘 연결되지 않는 기분이었다. 그럼 이만 하고 청년과 담백하게 헤어졌을 때는 어느새 저녁 무렵이었다. 주소를 달라는 말을 하지 않은 것은 단지 편지 쓰기가 귀찮았기 때문이겠지. 편지 같은 건 안 쓸 듯한 청년이었다. 야간 열차는 일찌감치 플랫폼으로 들어섰다. 그 무렵 당신은 물론 침대차는 타지 않았다. 커다란 보따리를 몇 개씩 든 육층한 몸집의 여자들과 함께 딱딱한 의자에 앉아 흔들리며 밤새 달려갈 작정이었다.
아직 아무도 없는 객실이 있어서 들어가 문고본을 읽고 있자 차츰 복도가 소란스러워지고 이내 플랫폼이 소란해지더니 열차 하반신의 철이 뜨겁게 작동하기 시작했다. 괴로운 듯 삐걱거릴 뿐 상쾌한 소리는 아니었다. 당신 생각에 열차는 아무래도 달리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것 같진 않았다. 하지만 만약 달리지 않아도 된다면 열차는 과연 무엇을 하며 시간을 보낼까? 열차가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한 후로도 아직 자리를 잡지 못한 사람들의 웅성거림이 복도에서 이어졌다. 얼마쯤 지나자 인상이 험악한 남자 하나가 문을 열고 들어왔다. 당신을 보고 예의상 겉웃음을 지었지만 웃는 모습이 오히려 더 안 좋았다. 왼쪽 눈 옆에 커다란 상처가 있었다. 새 바늘을 꿰맨 상처인데 아직 얼마 안 된 것 같았다. 당신은 창가에 앉아 있었다. 남자는 당신 맞은편 자리에 앉아 조그만 비닐봉지를 자기 옆에 내려놓았다. 다른 짐은 없었다. 당신은 방해되지 않게 꼬고 있던 다리를 슬며시 풀었다. 남자는 또다시 희죽 웃었고 당신의 손목시계, 청바지, 신발을 한 차례 훑어보더니 난데없이 달러가 있느냐고 물었다. 러시아어는 아니었지만 슬라브어인 것은 틀림없었고 당신은 모른 척하려 했지만 이미 늦었다. 없다고 거짓말을 했다. 그러나 달러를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나라에서 온 것은 이미 들통난 듯했다. 남자의 손목에는 문신이 새겨져 있었다. 자기 손으로 새겼는지 볼품없이 일그러진 닷 모양이었다. 손가락 부들기에는 털이 무성했다. 노타이 셔츠의 옷깃 사이로 털이 삐져나와 있었다. 그러나 정수리의 머리칼은 듬성듬성했다. 남자가 비닐봉지를 열었다. 마늘 냄새가 확 풍겼고 안에서 종이에 싼 닭다리를 꺼내 당신에게 건넸다. 먹으라는 뜻이다. 당신은 거절했다. 남자는 자기 혼자 덥석 베어 물었다. 소리가 전혀 안 나게 품위 있게 먹었다. 다 먹고 난 후 창을 열고 뼈를 집어 던졌다. 그리고 비닐봉지에서 작은 보드카병을 꺼내더니 또다시 당신에게 권했다. 당신은 거절하고 계속 책을 읽는 척했다. 남자가 턱을 휙 내밀어 한 모금 들이켜자 병은 금세 절반이나 비어버렸다. 그때 승무원이 제복 차림의 남자들을 데리고 나타났다. 당신은 기차표와 여권을 건네주었다. 제복을 입은 남자들은 당신의 여권을 돌려 읽더니 어린애처럼 웃으며 뭐라고 농담을 주고받았다. 맞은편 남자는 기차표만 건넸다. 제복을 입은 남자 한 사람이 이런저런 질문을 했다. 엄격한 군대식 말투였다. 남자는 분노를 억누른 듯한 목소리로 질문에 대답했다.
질의응답은 그런 형세로 한동안 이어졌다. 그러나 마침내 제복 차림 남자들이 자리를 떴다. 남자는 한숨을 내쉬고 자기는 여권이 없다고 당신에게 말했다. 당신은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랐다. 남자는 묻지도 않았는데 자기는 이런 짓을 해서 여권이 없다며 칼로 사람을 찌르는 몸짓을 했다. 당신은 곤혹스러웠다. 저건 어쩌면 다른 사람이 칼로 위협해 여권을 빼앗아갔다는 의미일 수도 있고 살인을 저질러 경찰에 여권을 빼앗겼다는 의미일 수도 있다. 남자는 남은 보드카를 단숨에 비웠다. 그리고 또다시 당신에게 겉웃음을 지으려 했지만 상당히 악의가 깃든 웃음으로 변해 있었다. 당신은 책에 열중하는 척하며 생각했다. 설령 이 남자가 끔찍한 악인이라도 내게는 아무런 나쁜 짓을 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그뿐인가? 좋은 행동만 할지도 모른다. 만약 그렇다면 이 남자가 악인이라도 내게는 선인이 되는 셈이다. 당신은 귀찮아진 탓인지 졸음이 밀려왔다. 주변 세계가 귀찮아지면 잠들어 버리는 버릇이 여행하는 중에 생겼다. 꾸벅꾸벅 졸고 있는데 살포시 포근한 기운이 느껴졌다. 깜짝 놀라 실눈을 뜨고 보니 춥지 않도록 남자가 자기 외투를 덮어준 것이었다. 꿈속에서 텅 빈 투명한 병들이 선로 위에 수없이 늘어서 있었다. 열차가 지나간 흔적이 병이 된 걸까? 아니면 이제 열차가 와서 그 병들을 산산이 깨트리는 걸까? 눈을 뜨니 창밖이 환했다. 푹 잤다. 맞은편 남자는 아직 자고 있었다. 바닥에 작은 보드카 빈병이 열 개쯤 나뒹굴고 있었다. 객실 안에서 지독한 냄새가 났다. 잠에서 깬 남자는 아무 말 없이 부르퉁한 표정으로 화장실에 갔다. 이제 더 이상 나랑은 말을 안 하려나 싶은 생각에 당신은 마음이 놓였다. 그런데 화장실에서 돌아오더니 또다시 무리하게 쥐어짜는 겉웃음을 머금었다. 이제 십 분 후면 베오그라드에 도착하니 거기에서 커피를 사고 싶다고 했다. 당신은 실은 일 초라도 빨리 밤의 냄새에서 도망치고 싶었지만 끝내 거절하지 못하고 말았다. 역은 짐승처럼 우글거리는 모피코트 무리, 담배와 마늘 냄새로 가득했고 쇠나 유리가 부딪히는 소리, 역무원과 장사꾼이 외치는 소리가 어지러이 오갔고 숨이 막힐 정도로 혼잡했다. 어젯밤에는 아무 일도 없었다고 당신은 생각했다. 밤사이 아무런 범죄도 저지르지 않은 남자가 벌건 태양 아래서 무슨 일을 할 수 있겠는가. 남자는 마치 당신이 사라져버릴까 두려워하듯 옆에 찰싹 붙어서 걸었다. 역 구내에 있는 천장 높은 카페테리아로 들어갔다. 웨이트리스가 당신에게는 커피를, 남자에게는 보드카를 가져다 주었다. 주위에도 보드카를 마시는 남자들이 보였다. 얼마쯤 지나자 목도리에 턱을 파묻은 야윈 남자가 다가와 당신의 동행에게 말을 건넸다.
당신의 동행이 손목시계 세 개를 주머니에서 꺼내 보이자 지폐를 몇 장인가 건네고 사들이더니 아무 말없이 사라졌다. 커피는 쓰기만 할 뿐 향이 없었다. 호텔은 정했느냐고 남자가 물었다. 당신은 유스 호스텔을 예약해뒀다고 솔직하게 대답했다. 유스 호스텔은 끔찍한 곳이니 자기 집으로 가자고 남자가 코에 주름이 잡힐 정도로 얼굴을 찌푸리며 말했다. 그러고는 딸꾹질을 했다. 당신은 친구와 유스 호스텔에서 만나기로 했다고 거짓말을 했다. 남자는 시선을 피했다. 그때 당신은 남자의 왼쪽 눈 옆에 있던 상처 딱지가 거의 다 벗겨져 대롱거리는 것을 알아챘다. 투명한 접착제로 붙여둔 가짜 상처였다. 당신은 서둘러 커피를 마신 다음 여러 가지로 고마웠다고 말하고 재빨리 자리를 뜨려 했다. 남자가 허둥지둥 당신의 팔을 붙들더니 기다리라고, 이제 레스토랑에 가자고 했다. 당신이 이제 갈 시간이라고 말하자 순식간에 위협적인 표정으로 변하더니 레스토랑에 꼭 가야 한다고 말했다. 집게 손가락이 이상한 갈고리 형태로 변해 있었다. 그것이 무슨 의미인지 당신은 전혀 짐작조차 할 수 없었지만 뭔가 위협받고 있다고 느끼고 아니요, 이젠 가봐야 해요. 라고 목소리를 높여 러시아어로 말했다. 주위 사람들이 놀라서 이쪽을 쳐다보았다. 남자가 흠칫하며 큰 소리 내지 말라고 속삭였다. 당신은 남자가 움켜쥔 팔을 뿌리쳤다. 남자가 기다리라고 말했다. 이젠 가야 한다고 당신은 더 큰 목소리로 말했다. 사람들이 여러 명 모여들었다. 남자는 갑자기 정치가 같은 표정을 지어 보이더니 잘 가, 고마워 라고 말했다. 주위 사람들은 당신과 남자의 얼굴을 흥미진진하게 관찰했다. 당신은 역 출구를 향해 걸음을 내디뎠다. 처음에는 천천히, 매점 그늘로 들어서자마자 전속력으로 택시 승차장을 향해 달려갔다.